잠잘 때마다 찾아오는 공포, 가위눌림 도와주세요. 상투적이긴 하지만 잠이 보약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잠은 하루 동안 쌓였던 정신적 피로를 해소하고 면역력 유지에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지만 각종 통계에 따르면 한국인의 수면의 질과 양은 상당히 떨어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천십육 년 통계에 따르면 한국인의 수면 시간은 일곱 시간 십사 분으로 오이시디 국가 중 최하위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 따르면 수면장애로 치료받은 환자는 약 오십육만 명에 이른다고 전했습니다. 오늘은 편안한 잠을 방해하고 심한 경우 심한 공포를 느낄 수 있는 가위눌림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준비하였습니다. 가위눌림은 수면 시에 전신의 탄력과 의식의 각성이 동시에 일어나는 상태로, 쉽게 말해서 잠을 자다가 깨었을 때 몸을 움직일 수 없는 것을 말합니다. 수면의 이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는 렘수면 직후에 골격근의 마비가 나타나는 현상으로, 렘수면에서 비렘수면 단계를 거치지 않고 비정상적으로 바로 각성이 되는 경우 수면 마비 현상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가위눌림은 과도한 스트레스, 수면 부족, 불규칙적인 생활, 과로, 시차증, 과도한 음주, 수면제 등 다양한 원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만성적으로 수면마비가 발생할 경우 주간에 참을 수 없이 졸리고 렘수면의 비정상적인 발현을 보이는 질환인 기면병의 증상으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일반적인 수면마비의 경우 대개 일시적으로 발생하기에 전문적인 치료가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수면마비로 인한 환각으로 유령 등의 공포감, 질식에 대한 두려움을 느끼실 수 있는데요. 질식 위험은 없으며 일시적으로 발생하는 경우가 많으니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가족형 기면병으로 인해 만성적으로 발생할 경우에는 정확한 원인을 찾아 필요할 경우 약물 혹은 정신상담 등의 적극적인 치료가 진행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수면마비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규칙적인 생활과 충분한 수면이 중요합니다. 또한 과도한 스트레스와 과로를 줄이고 카페인, 음주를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